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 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송나라의 한 농부가 밭을 갈다가 나무에서 토끼 한 마리가 튀어나오는데 그걸 잡았습니다. 그 후로 그 농부는 계속 그 나무 밑에서 토끼를 기다리고 있었다 합니다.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 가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돋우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